여기군. 저기 있군. 아이, 저 뚠뚠이.
뭐라 했냐?
예? 상자 좀 만들어봐요, 상자 좀.
저 있다. Hi!
아, 왜 이렇게 늦어?
여기 꽃 심어놨어, 유성아?
제일 느려.
아니.
아, 그래.
아, 제일 느려, 제일 느려.
Hi! 갑바 하나랑 모자랑 칼 만들면 딱 되겠다.
잡템을 넣어봅시다.
다 죽여버리겠어. 죽여버리지. 아이고. 님들 이거 인챈트 병 하나씩 하세요.
물, 여기 물 없습니까? 물, 아, 있네? 아, 이거 물도 못 푸잖아. 이거 버려야 되네.
야, 인챈트 어디서 하냐?
어? 아, 해줄게.
책장도 있니?
아, 인챈트 쓰고 할 거야. 아, 그러네. 까비. 있어.
아, 물 좀. 아, 무슨 폭포니? 야, 됐다.
다이아 하나 남는 사람.
저 4개 남아요.
저 하나만요, 칼 만들게.
맨입으로?
잘생긴 성원님.
맨입으로?
<gasps> 유성이야, 나 성아 서 잘생긴 성아! 비켜봐.
아, 왜?
아, 이거 만들기.
내 아이템, 아.
자, 싸게 싸게 녹입시다.
화이팅! 다이아 필요하신 분.
다이아 몇 개 남아?
저요!
4개요. 4개 남아요, 4개.
하나만.
하나요?
네.
자요.
와, 유성이 까빠랑 신발 만들었어. 쫀다.
3개도 남는데 필요하신 분?
세 개 가지고 뭐 만들 게 없잖아.
칼이나 만들어라, 얘했다.
칼 있어, 나.
그럼 그냥 기분이라도 내라.
네, 형. 그럼 칼부터 발라볼까?
선물이다.
까빠부터 바르는 게 나을라나?
능력 사용은 철개로 하는 건가?
야, 인챈트 그거 어딨냐?
인챈트 병? 오빠 그 인챈트 다 바르고 해.
야, 다주야.
뭘?
응.
아, 나성님, 제 거 하나만, 한 번만 맞아주세요.
싫어요.
일로 와봐요.
아, 극혐.
일로 와봐요.
아, 기다려봐요. 이거 해야 돼요. 저 인챈트 해야 돼요.
아, 극혐.
나도 해야 돼.
아, 레벨 모자라잖아, 이거.
아, 이거 아까 곡괭이,
병 더 없습니까?
아, 극혐.
나 원거리 보호 떴어, 다!
인챈트 병 더 없습니까? 아니, 인챈트 병 더 없냐고요.
없어요. 유성이가 한 세트 가져갔어.
아, my god. 한 세트나 가져갔어요?
아, 한 세트씩이야.
나 반밖에 없던데?
에? 유성아?
원솔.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한 세트 아니던데, 나?
원솔, 나 진짜 한 세트밖에 없었어.
아닌데, 내가 두 세트 넣어놨는데?
한 세트가, 나 그럼, 한 세트에 몇 개인데? 64개 아니야?
네. 님 방금 깼잖아요.
그러니까요. 64개 깬 속도가 그게 그렇게 빨리 끝날 리가 없잖아요.
님 64개 내가 남겨줬어요.
없던데, 64개?
그럼 누가 가져갔어?
64개, 그럼 64개 깨면 레벨 몇 올라?
먹었었잖아요.
아, 안 해, 오늘. 오늘 날이 아니다.
30 정도밖에 안 될걸요? 30도 안 될걸?
그래요? 그런가 봐요.
아, 진짜.
나 10에서 26으로 올랐네.
아니, 근데 이거 누가 이렇게 많이 설치했어? 누가 이렇게 많이 설치했어, 이거?
오늘 인챈트의 날이 아니요. 난리 났어.
이거 좀 깨주세요.
거의 노인챈 수준이래. <laughs> 스켈레톤 사냥꾼. 뭐야. 아이씨, 이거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
용암을 못 버리더라?
어.
아, 뭐야.
인챈트 똥망. 나 원,
게이득.
나성님 한 번만 맞아보세요.
아, 싫다니까요?
<laughs> 한 번만. 다시 맞아봐. 한번.
잠깐만. 벗고 맞을게.
그거 안 아파요. 그냥 계속 그거.
해봐.
아프긴 하겠지만, 계속 칼로 때리면 아프겠지만.
뭐야?
썼어?
아니? 이거 어떻게 써?
철괴를 오른쪽.
했는데?
그거,
능력 사용 시 능력을 어떻게 써?
그거 바 help 봐봐.
봤어.
뭐래?
능력 사용 시 20초간 10칸 안에 있는 적에게 10초마다 강한 데미지를 줍니다. 이 끝이야.
철괴 뭐 그런 거 안 써있어?
금괴인가? 뭐 안 써있어.
왼쪽 클릭해봐, 그러면.
안 써있으면 철일 텐데?
됐다.
아, 됐다. 아, 어, 오, 오, 야, 두 칸 반씩 달아.
아파? 졸라 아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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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죽어.
아파, 아파?
떨어져 있어야 돼.
아파?
야, 나 죽어.
난 안 아파.
나 반칸 남았어.
난 반칸씩 달아, 나는.
고기 먹을 시간 달라고 해야 되는데.
고기 안 먹었어?
아, 좀!
응.
아, 좀!
아까 먹었어야지.
보잉, 보잉.
아! 야, 20초 왜 이렇게 기냐?
<laughs>
어, 끝났어?
어.
아, 아파, 아파, 아파.
고기, 언제 줬어, 고기 먹을 시간?
아까 채팅창에 안 먹어진다고 막 우리가 얘기해가지고 그때.
아까요.
아, 그때 말고 지금.
지금 왜요? 배고픔 무한인데?
지금 이제, 아, 그래요?
어. 지금 배근거 꽉 찼어?
몰랐음? 아니?
아, 달칼.
배고픔 채워요.
나머지 다 넣고.
나 좀 얕보여야겠다.
왜?
이 정도면 충분히 얕보일 수 있지 않냐?
아니, 오빠, 그거 너무 쓰레기 아니야? 그 방어가?
맞아볼래, 한번?
아니, 방어가 쓰레기 아니야?
그래?
<laughs>
맞아봐요.
왜요?
몇 칸 달았어요?
1렙 질러도
한, 반 칸씩?
하, 약하네. 유성님, 저 앞에 서봐요. 저 석탄에 서봐요, 석탄 위에.
섬세한 곡괭이가 이런 데 쓰이네?
응?
석탄 위에 서보라고요. 다주야, 좀 비켜봐봐. 맞기 싫으면.
아, 아,
오! 선생님! 선생님. <laughs>
아픕니까?
7칸 달았어.
겁나 세네, 이거.
아씨. 부셔줄 사람.
뭐요?
아, 철괴 챙길 거예요. 채팅창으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좀 그만 좀 합시다.
그럽시다. 다주님 인성 나오기 전에 조용히 합시다.
네.
아이고, 이걸 만들면 되잖아요.
응?
도끼.
아, 나 진짜 원거리 보!
야, 너 내 거 템 못 봤지?
뭔데?
나 모자에 원거리 보호 4, 갑옷에 화염 보호 3, 바지에 원거리 보호 4, 신발에 보호 1.
오빠 미안한데 나, 어, 어. 보일 있는 게 어디야? 보호가 없다.
그냥 다이아셋 번쩍번쩍한 거야. 그냥 삐까번쩍한 거야, 우린.
아, 나 진짜 원거리 보호. 나 진짜 저기 중력 화살 있길.
어? 이걸로 속임수?
다 됐나? 우리 다 준비됐나? 어, PVP 시간이래.
<laughs> 다주야, 이거라도 한번 가져볼래?
응?
보호 2야. <laughs> 탐나지 않니?
아유, 나 똥바진 별로더라.
아, 그래?
이제 스폰 장소 쪽으로 가자.
나 이거 좀 해주면, 인챈트 좀 해주면 안 되냐?
어디야?
나 없어. 아, 레벨, 줘봐.
레벨 조금씩 남는 거?
1 있어. 1 있어.
1?
바른다.
야, 뭐, 아무거나 나도 상관없어요.
원거리는, 와, 보호 나왔어.
너 신어.
아, 안 신어. 가자. 저 스폰 좌표로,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히 얕보일 수 있어. 좋았어.
스폰 좌표로 가자.
야, 다주야, 가봐.
가자. 243 69 278. 가자.
근처로 갈 거지? 절로 가는 게 아니고.
어. 243. 우리가 좀 멀어요. 잘 따라오세요.
아, 잠깐만.
287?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야!
응?
파이어.
나 버리지 마.
아, 키를, 아씨, 바꿔놓으면 또.
아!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그냥 저쪽 좌표 따라와요.
나 보여?
유똥이 안 보이는데?
여기 누런 색깔 삐까번쩍한 거 찾아보세요.
유성아, 유성아! 앞으로 쭉 와! 그대로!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어디 있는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가자.
저 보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못 보면은, 어? 눈이 어떻게 된 거야?
유똥님 빨리 따라오세요. 달리면서 와, 달리면서. 달리기 누르고 있지?
마크 할 줄 아시죠?
아, 잠깐만요.
자, 유성, 야, 그냥 그랩이랑 따로는 어차피 여우 무빙 안 써도 되니까.
키가,
나 오빠 좀 천천히 가봐.
따로 놨어.
유성이 키 바꾸고 있으니까.
아니?
유성님 마크 할 줄 알죠?
네. 어딨어? 둘 다 나무 위에 있지.
아니요?
아니, 아니, 우리 유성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내려왔어요. 물가예요, 물가.
아. 나 맵 잘렸어.
천천히 오세요. 오빠 따라오고 있죠, 유성남?
네.
뒤돌아보게 하네. 아, 유성님 나보다 마크를 더 못, 아, 아닙니다.
아니, 이게 오랜만에 해봐서 그렇다니까?
으흠, 핑계죠, 핑계.
주변에 잘 찾아봐봐. 보이나?
이 사람들 다 초보니까 우리 할 수 있어. 잠깐, 나 어떻게, 능력 어떻게 쓰더라? 바 help. 타격할 시 상대를 타격. 오케이.
잘 보란 말이야.
우리 너무 왼쪽으로 왔는데?
주변에 있나?
이쪽으로 쭉 갈까?
어? 그래. 아니야, 안 갈래.
287까지.
가면 있잖아. 저 사람들.
아, 그러니까 그래도 만나야지. 언제까지, 어? 꽁냥꽁냥 뒤에 있을 건데.
안 돼. 나 옷 갈아입을 시간은 줘야지.
빨리 오라고!
어?
왜?
뻥이야.
아, 나성님 어디 갔어요?
저요? 어디 있어요?
성원님!
아, 저 어디 있어요? 어디 있는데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네. 봤어, 봤어. 찾았어, 찾았어.
가자.
어디로 감?
뚠뚠이 보여.
어?
좌표 채팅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크 채팅.
저 보이네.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용암 동그라미 있네.
간지나네. 간지나네.
우리 이거 주변 잘 살펴야 된다. 저기 누구야?
다주야, 나 너가 안 보여.
봤어! 봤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야, 엎드리는 게 안 돼.
다주, 네가 안 보인대, 나? 아, 저기 있구나, 쟤. 어딨어, 어디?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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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엎드리는 게 안 돼.
어딨어, 어디?
저기!
저기 어디지?
봤어, 봤어, 봤어! 눈이 마주쳤어!
딱 찌질하게 <laughs> 아주 누나래.
저기 뭐야? 와, 자, 저기 다 철셋이야! 다이아, 콩콩이밖에 없어! 야, 뜨자. 허접해 보이네? 철셋이네? 아프겠다, 너.
<laughs>
헐, 철새 왜 살아요?
나 저 공격 한번 해볼게.
어.
에이!
어!
쉬워. 코딱지만큼 나가네.
<laughs> 이거 우리 쫄 필요 있어?
야, 저 금칼 들고 있다, 한 명?
평지로? 저기, 뒤에 평지로 가죠. 평지로 가긴 개뿔. 뒤에 쳐.
금셋 정도 입으셔야지.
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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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쳐. 뒤쳐, 뒤쳐, 뒤쳐. 여무빙 안 된다.
뒤를 치라고요?
뒤에 쳐. 뒤로 가가지고 제일 늦은 사람, 제일 늦은 사람, 제일 늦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아이씨, 아, 들켰어, 들켰어.
이제 재밌어?
아.
어딨어, 얘네?
어딨어, 이 사람. 어디 갔어?
저기 앞에 있잖아.
어디?
저기 앞에 있잖아.
아, 여기 있다.
지금 뭉쳐있어, 딱.
아, 저기 있구나. 뭐야? 저기 있구나.
들어와.
야, 유성이 강해, 유성이 강해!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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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어!
난 구경할란다. 나는 구경을 할라.
콩콩. 어! 야, 왜 이렇게 세?
봤습니까? 서포트 봤습니까? 서포트? 뭐야?
야, 왜 이렇게 세?
하나,
야, 콩콩님 절대 안 죽어. 말이 돼?
돼.
쩐다.
둘.
뭐야, 왜 나성 오빠가 <laughs> 캐리하는데?
다주야. 어디, 나성님 한번 보러 가야 되는데?
야, 너 팩이 아파! 오빠, 오빠, 기다려! 메인 카메라 간다! 아!
<laughs>
<laughs> 많이 아파?
야, 서버가 안 들어가지고, 지금. 오빠 아직 싸우지 마!
어? 따라만 가고 있어, 따라만.
<laughs> 어디야? 어디서 싸움하더라?
서버가 안 들어가지고.
TP 타요, TP. OP 달라 해서 TP 타요.
자, 저 게임 껐다 켤게요. 아, 나 너무 어이없게 죽었어. 저 사람 뭐야?
아니, 콩콩님 진짜 너무 세. 콩콩님 용암에도 들어가 있지? 내 능력도 막고 있지? 내가 다이아칼로 막 엄청 막 때렸는데도 안 죽어, 절대.
아니, 저 쿼로님 뭐지?
이상해.
<laughs> 야, 콩콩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니, 이 사람이 덤비잖아. 덤벼갖고 번개 쏴줬더니 도망가. 아니, 덤비는 걸 어떻게 덤비는 걸.
와, 결국 남을 사람만 남았네.
자꾸 덤벼.
자, 이제 두 사람의 싸움으로 갑니다.
일로 와요, 콩콩님.
전 중계하겠습니다.
살살 다뤄줄게요.
콩콩님. 아, 너무 하루 종일 도망가실 겁니까?
아, 지금 콩콩 선수 도망가고 있어요. 약한 모습 보여. 아, 나성님 다이아 불세도 처음 말했던 것처럼 조팝나무들은 이미 떠나고 마지막 강자들만 남은 상태입니다.
아니, 이분, 아이고, 어떻게 잡으라고, 이걸. 어?
자, 주 선수, 아, 번개 맞았습니다. 콩콩님 직격탄! 아, 용암 능력을 쓰고 있어요. 아, 무빙하면서 콩콩님, 아, 우와!
누가 이겼어요? 우와, 우리가 이겼어?
<coughs> 목 아파.
연주 가면 됩니까?
가뿐하네요?
그럼요.
저기 통화 갈까요? 안녕하세요.
이분 다주님이 털어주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콩콩님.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역시 나성님이 역시 잘하시네요. 역시.
저희 나성님이 왜 잘하겠습니까? 저희가 서포트를 열심히 해주어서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역시 나성팀의 대장 나성님 답네요. 네. 봐봐, 봐봐. 이렇게 세잖아. 봐봐.
콩콩님!
<laughs> 아니, 근데 제 칼이 좀 셌어요.
뭐였어? 칼?
날카삼.
왜 이렇게 세, 오빠?
내 거 날카 4인데?
아, 진짜?
다예요?
예, 4인데 저거 토르 한 방 맞으니까 피가 7칸 까이고 시작해.
아, 오늘 나성 오빠 저거 능력으로 오늘 많이 노하셨어. 아, 뭐. <laughs> 야, 근데 우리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조팝나무들은
<laughs>
정말 쉽게 죽었더라.
아니야, 근데 아, 괜찮아. 아,
쿼로님, 아니, 그쪽 팀 능력이 뭐예요?
저 사스케요.
사스케여서 내가 그렇게 바로 죽었구나. 리용님은?
우리 사스케 개쎄. 우리 사스케.
아, 저는 기관총이요.
응, 모르겠고. 응, 콩콩 너는?
나는 그거.
아?
아카이노.
아.
콩콩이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아,
아, 저요? 아, 유성님 못해서 안 죽는 거죠. 말이라고 하시나. 유성님이 못하시니까 못 죽이는 거예요, 그거는.
아니, 나
내 기분이 지금 그래. 어이가 없네.
<laughs> 어이, 어이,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이거 3개, 4개, 5개, 6개, 7개 다 줄게.
노잼, 핵노잼. 저 사람 왜 저래? 뭐야, 왜 저래?
다주님의 능력은 뭐셨죠?
저는, 로커?
롱리.
롱리.
아, 이속이랑 공속 빨라지는 거지.
롱리였습니다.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무것도 모르시네요.
뭔데?
공중으로 띄우는 건데요?
써봐. 써봐, 써봐.
기다려봐. 철개가.
앞에 뿌렸어. 앞에 뿌렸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예, 감사합니다. 어머, 죄송하셔라.
<laughs> 오, 야,
이렇게. 뭐야?
바로 죽어!
방어가 없으니까.
아, 그러네.
응. 아, 내가 그래서 저분을 띄웠는데 갑자기 저분이 떨어지려고 나를 이렇게 긁는 거야. 그래서 나 바로 죽었어.
<laughs>
나 진짜 어이없게 죽었다니까? 칼질도 못하고?
나성님의 능력은 뭐예요?
저 NL입니다, NL. 가데넬.
뭐야.
신이죠?
신능력 업됐는데?
그냥 S랭크 아니야?
S랭크야.
이거는 제가 다 태워드리겠습니다.
SS가 아니라? <laughs> 친절하셔.
<laughs> 와, 능력 개꿀.
한 번 더 꺼내주세요.
예? 80초 뒤에네요? <laughs> 80초 뒤에인데요. 자, 아무튼, 유성님의 능력 안 궁금하니까 안 물어보겠고요.
아니, 두 분 계속 죽어, 왜?
<laughs> 자, 유성님의 능력 안 궁금하니까,
유성 능력 뭐였죠?
자, 여러분.
자, 우리 유성이 능력은?
예. <laughs>
야, 이 와중에 까먹었대. <laughs> 아, 맞아.
폐기, 폐기.
패기, 패기.
야, 팩이 개 좋은 건데?
아니, 우리도 아프다니까?
그니까 개 좋은 거지.
나 얘 패기가 죽을 뻔했어.
그니까 죽을 뻔 하잖아. 상대도 죽을 뻔 하잖아.
근데 님이 안 죽어요, 자꾸.
근데 안 죽었잖아.
님 용암에도 맞고, 제 능력도 맞고, 칼에도 맞았는데 안 죽어요, 계속.
그쵸?
네.
왜겠어? 못하니까.
님 개사기.
자, <laughs>
능력이 개사기.
아, 여러분, 자, 이렇게 즐겜 했죠, 우리, 이번에.
네, 그래서 우리가 이겼죠?
다음번에는, 이렇게, 코를 그냥 납작하게 하다 못해, 그냥.
그래서 우리가 이겼죠? 그래 봤자 우리가 이겼죠?
저쪽 나성님이 좀 잘해서 그러셨네요.
그래서 우리 팀이 이겼죠?
아, 냄새나.
다주님이 잘한 건 아닌 걸로.
티.
자, <laughs>
아, 냄새나.
아니, 나성님은 저희 두 명 캐리할 정도로 잘하셨는데 콩콩님은 두 분 캐리도 못하시나 봐요. 캐리력이 없으시네요. 왜 그러시죠? 실력이 정말 바닥이시네요. 저희랑 그냥 똑같은 조팝나무 아니십니까?
조밤나무, 밤나무.
2대1 할래?
2대1 하자고? 야, 떠!
뜰래? 야, 아까 그걸로 그냥 그대로 할래?
그래. 나 대신 인챈트만 빼자.
해? 아, 뭘 인챈트를 빼?
인챈트, 아니, 인챈트 지금 여기서 또 하게 똑같은 거 나올 때까지?
아니, 인챈트 그거, 갑옷 있지 않나? 백하면은?
있을걸요?
아니, 다 타 죽었잖아.
나 여기가 백 장소네. 아, 알았어.
TP 해주세요.
그러면 2대1이니까 칼만 나 줘봐.
콩님 TP 해봐요. 여기서 죽으시지 않으셨나?
TP. 나 여기 근처에서 죽었는데? 아, 템 이때쯤이면 사라졌을걸요, 근데?
응.
아, 그래요?
지금쯤이면은 사라져서.
야, 유성아, 너 아까 입었던 것대로 입어봐. 2대1 뜨자, 이거. 안 되겠다. 콩콩이 너무 코가 높아졌어.
다이아, 갑바랑 바지.
내가 줄게.
그러면 나는 다이아 칼에다가 다 입을 테니까 칼만 인챈트 할게.
날카 발라. 아, 어.
칼, 다이아 칼.
그 다음에 너 철괴.
응.
칼.
아, 이거 콩콩님, 어? 2대1도, 어? 아니, 콩콩님이 이기시겠지. 워낙 대단하신 분이시니까.
진짜 이길 건데요?
이겨. 난 질 생각으로 하고 있어.
이거 날카로움 뭔데?
우리 콩콩이 기 살려줘야지. 그렇고 말고. 여러분 그냥 죽어드릴게요, 콩콩님한테.
다주야, 내 능력 때문에 네가 죽을 것 같은데?
야, <laughs> 그러게. 너 능력, 야, 내가 우선 먼저 할 테니까 네가 나중에 싸워 좀.
자. 야, 번외. 자, 여러분, 번외전.
아, 다른 분들 조금 빠져주세요. 여기서 할까요?
자, 자. 아, 그냥 멀리 떨어지서 그냥 3, 2, 1 하고 시작합시다.
오케이.
자, 잠깐만요. 아, 나 갑옷 안 입었네? 잠깐만.
갑옷 입어, 갑옷 입어.
잠깐만요.
유성아.
응?
하나, 둘, 아.
외면.
하나, 둘, 셋, 화이팅!
외면.
<laughs> 유성님, 원래
하나, 둘, 셋, 화이팅!
외면.
못하면 화이팅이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못하는 사람이 제일 긍정적이라고.
자, 자.
아, 물양동이 하나만 꺼내도 됩니까?
아, 맞다. 철 꺼내. 철. 예, 물양동이도 뭐 꺼내세요, 뭐.
야, 어. 자, 유동아, 여기. 게임모드 바꿔주셨네.
철개, 철개, 철개.
아, 나성님 카운트 좀 해주세요. 아니다, 여자 목소리 들래. 쿼로님.
네.
카운트 해주세요.
3, 2, 1, 시작.
야, 야, 도로와, 도로와. 야, 유성아, 너 패기 쓸 거냐?
응?
패기 쓸 거야?
전화 왜 도망가냐?
야!
어?
콩콩아!
콩콩님, 맵을 벗어나시면 안 돼요. 저기 나무에 있다. 나무에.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유성아! 너 왜 끔살 당했어!
<laughs>
나 용암에 맞았어.
야, 유성아! 이거 2대1이 아니잖아!
어?
룰루룰루루. 피가 없네.
내가 때려줄게. 뭐야, 어머.
오야!
우와.
피 쭉 빠져, 피 쭉 빠졌어.
신기해.
살짝 빼야 돼, 살짝 빼야 돼. 살짝 빠졌다가. 아, 유성님이 혼자 막 쫓아오시더라고. 너무 고맙네.
이리 와, 장콩콩.
제 도망만
난 네가 뒤에 따라온 줄 알았어, 다주야.
아, 그래, 나도.
제가 3만 년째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별명이 추노입니다. 추노.
아니, 어디 갔어?
쫓고 쫓기는 게 우리 인생. 개만도 못한 것이 노비의 생. 어디 계세요, 다주님?
절대 도망간다.
어디 가세요? 어디 계세요?
니 아래요.
<laughs>
이 자식.
오실래요?
아니, 별로 안 땡기는데?
그래? 그러면 내가 가. 내가 갈까? 내가 갈까?
어?
내가 갈까?
이서.
자, 말했죠? 봐드린다.
네, 당연한 정답이요?
내 다음 배터리.
용암에서 샤워했어. 아야.
뭐야?
유성이, 뭐야.
뭐야?
아, 그래도 저희가 졌으니까, 뭐, 예.
알아요, 친구.
<laughs> 져야죠, 져야죠, 져야죠. 네, 네, 져야.
<laughs> 나성 오빠가 1대3 했대.
어?
근데 맞는 말.
자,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번외편까지 이렇게 맞춰봤는데요. 저희 매니저님과,
저 한 가지 더 제안하면 안 돼요?
뭐요?
조팝 2대2.
<laughs> 할래?
아니, 저기요.
너무 안 돼요. <laughs>
상관없어요.
아, 해볼래요?
아니, 저 안 되는데.
아, 해봐, 해봐, 해봐.
왜요?
괜찮아, 괜찮아. 야.
무서우신가? 무서우신가?
네.
괜찮아요.
아, 무섭대.
<laughs>
능력 없이 우리 진정한 나무, 돌검으로, 맨몸으로 맞짱
아니, 돌검 오래 걸리지.
되게 못하는데.
아, 그래? 그럼 철검?
그러면은, 그냥 다이아셋에다가 칼만 들고, <laughs> 2대2, 2대2. 콜?
콜?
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철셋 입고, 그냥 철셋으로 하죠, 철셋?
어, 맞아. 철새수로 하자.
완전 컨트롤 싸움인데, 철셋이면?
어.
아, 그럼 철셋에다가 다이아 칼.
그래.
철셋에, 야,
아, 이거 볼만하겠다.
야, 유똥아, 여기.
응?
뒤에.
망했네.
우리 팀 다 챙겨줘야, 우리 팀 다 챙겨줘야지.
나도 우리 팀 내가 챙기고 있어.
먹었어, 먹었어? 다 했어?
될것 같은데.
아, 안 버려, 이제? 아, 안 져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돼요.
네?
저 주셔도 돼요.
아,
이쪽으로 할까요?
<laughs> 자, 조죠.
야, 유성아, 우리 이기자.
응.
<laughs>
이길 마음 있는 거지?
어.
자, 3일 준비해 주시고요.
자, 3위 갑니다. 3, 2, 1, 시작!
뭐야. 씨.
야, 다주야, 나.
아래. <laughs> 어? 아!
와, 이거지. 내가 여기서 칸트롤이 제일 좋다, 이거죠?
유성이가 다 죽였어?
당연하지?
아, 진짜?
어, 아, 뭐야.
역시 난 연약해. 아, 부금도 갑자기 슬픈 건 나와.
근데 다주야, 미안해.
왜?
너가 내 앞에 있어서.
너 나 때렸냐?
<laughs>
너 나 때렸냐? 어쩐지 딜 확 들어오더라. 두 명이 때린 딜이 아니었어. 나는 1대1이었는데 분명 딜이 좀 많이 들어오긴 했어.
<laughs> 야, 야, 아니, 누나, 누나.
그래도 이겼잖아.
어?
나도 우리 팀이 우리 팀 때리는 거 봤어. 누가 누구 때린 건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그냥 마우스만 눌렀다.
<laughs> 그냥 서로 그냥 맛보고 싸운 거야, 싸운 거 그냥.
콩콩님.
네?
번외편 3. 나성대 콩콩. 남자들의 핵존심.
아, 안 되죠, 안 되죠.
아, 쫄려요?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쫄려요?
아, 쫄립니다, 쫄립니다. 아, 이런 걸로 괜히 나성님과 상하기 싫습니다.
아, 노잼, 핵노잼.
노제 말래, 노제 말래.
노잼, 핵노잼.
<laughs> 하실래요?
아니요, 하기 싫은데요?
아, 더 노잼.
싫다잖아, 싫다잖아.
아, 왜?
에이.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나성팀과 콩콩팀, 이렇게
해야 돼? 다주팀.
<laughs> 다주 팀과 <laughs> 아니, 게임 모드인데, 게임 모드인데. 자, 이렇게 해서 3대3 능력자 대전 저희가 아쉽게도 패배하긴 했지만 다주님도 뭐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하셨으니까 분명 이기신 거겠죠?
네!
자, <laughs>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생방송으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추천 절차, 그리고 다주누나 방송에서는 별풍선도 터지기
야, 유도하지 마라.
<laughs> 다주누나 방송에서는 별풍선도 많이 터지시기 바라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별풍선 좋지요.
자, 여러분들 다음 컨텐츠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